맞아. 어, 좋다.
죽었을 때 간간히 해.
탱은, 탱, 탱은 내가, 내가 이따 질러하고 싶을 때 말할게.
맥클이다.
일단, 일단 내가 자리하고 싶어.
상대도 라자.
왼쪽에 맥클이다 아니냐?
어, 자리야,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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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나컷. 나 증폭 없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누가 니 지겨?
라인 필.
싸가지 없는 놈.
아, 힐.
나 이거 지금
뺐어, 뺐어, 뺐어.
먹자. 거점 먹자, 먹자. 또 있다. 마무리하자, 이거. 아, 이속 켰어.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무리했어. 아, 라인 왔다, 라인 왔다, 빼자.
컷. 한조 컷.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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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에임 장난 아니네.
아나 물리면 바로 맞춰야 된다.
에.
야, 라인아, 좀 맞아줄래?
내 알아서 줘. 그럼 내가 내려.
그래? 아, 방금 잘못 줬다.
아무도 없네.
내가 맞으러 갈래.
대지분쇄 팔십.
확인. 나도 팔십인데?
팔십.
존나 잘 차네? 야, 한조 왼쪽.
대지분쇄 찼다.
야, 오케이, 오케이. 방벽 줄게.
이속 줘봐, 이속.
이속, 이속, 이속.
힐 남았어.
아, 그냥 일 인공 맞자. 야, 보기 싫다.
얘도 일 인공 막았어.
아나, 우리 루시우.
쟤네 라인도 일 인공 막았어.
야, 나 궁 되냐? 아유, 궁 안 되는구나.
막 차.
덮쳐, 덮쳐봐. 얘 비벼봐. 비빌 만큼만 비벼.
야, 나 궁 죽어 죽지.
아이고.
나 자탄 있거든? 쟤네 자탄 썼어?
이번.
대지분쇄 반 찼어.
이번 비트 온.
쟤네 자탄 썼어? 내가 뭐가 볼게.
안, 안 썼어, 안 썼어.
자탄 안 빠졌어.
아!
야, 라인 오면 가자.
아이, 새끼들 마음에 안 드네.
이속, 이속 주면, 이속 주면 모아놓을게, 내가. 이따가.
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어, 무서워 봤다.
왜 자꾸 니?
방금 잘못 줬다.
뒤에, 뒤에 맥크리.
얘 맥크리.
나 못 빠져. 라인이 못 빠져.
아, 나이스, 나이스.
라인, 맥크리 컷.
받았어, 받았어. 아, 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그 중력 자탄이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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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인 케어 좀 하고 가.
하고 있어.
안 돼.
야, 근데, 좋아한다, 좋아.
낸댕께.
야, 쟤네 먼저 들어와, 이러면. 자리야 먼저, 상자리야 먼저 들어와.
그니까.
이속 켰어, 이거. 아, 나 잘렸다, 이거.
떴어.
야, 이거 마무리해야 돼. 우리 루시 없어, 지금.
힐 많아, 힐 많아. 아, 힐 밴이야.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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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죽이고 있어. 나이스.
뒤에 한조 있어. 한조한테 물렸어.
아, 먹을 수 있어, 이거. 우리 충분해.
와, 머리 따였다.
컷.
야, 니 뒤에, 니 뒤에.
뒤에 한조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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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아.
컷, 컷.
한조 진짜 개피, 나이스.
도와줄게. 나이스. 와, 토병. 토병 사랑해.
<laughs>
밖에 말래?
어, 빡게 맞아. 박살, 빨리 박살 내고.
아, 그렇네. 나 배고파. 빨리 끝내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먹어버리면 어떡해.
나이스.
상대 자리야 궁에 그냥 카운터만 칠게, 이거. 이거 우리 힐 밴만 막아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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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다.
힐 밴만 막아봐, 힐 밴만. 또.
알았어.
야, 우리가 훨씬 잡았어.
와우.
많이 잡았어.
야, 우리 뚜벅이만 죽었어.
다 잡았어. 우리 뚜벅이만 죽었어.
<laughs> 나 데리고 갈게, 이거.
아이, 난 안 될 것 같았는데.
또 뭐야?
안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우리, 우리,
하나야, 뽕 언제냐?
대줌세 오십.
우리 삼승, 삼선승 하면 이기지, 이거.
대줌세 찍고 싶나? 찍어볼래?
찍어볼래?
진짜 지키면 좆된다. 야, 왼쪽, 왼쪽 맥크리. 아, 오,
얘네 왜 계속
아니다.
오른쪽이구나, 오른쪽.
때리냐?
라인 일이 부족한걸?
하나야, 나 뒤에 뽕 좀.
막았어.
네.
간다. 뭐,
오른쪽 맥크리.
뒤에 모아놨는데.
라인 일 줘야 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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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고.
아, 머리 까였다.
궁을 버렸네, 얘가.
아, 빼, 빼, 아나 빼. 잘 잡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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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라인이 계속 줘. 라인이.
아이.
천천히, 천천히 빼, 천천히. 아, 뒤, 아, 우리 독일이 죽을 것 같아.
미친놈.
그냥 빼라, 많이 못 봐.
오케이.
아, 자리야 개딸핀데.
해도 돼. 까비, 까비, 까비.
아, 빼면 되는데, 겐지.
아, 까르비.
잠시 백, 잠시 백, 잠시 백. 라인 없어.
그니까.
한조가 문제란 말이야.
이 아나 국면.
대줌세 받는다.
이 아나 국면.
공 날아온다, 정면에.
아, 귀찮네. 죽어본다.
나 방벽 없는데 왜 나댄 거냐? 나이스. 들어가자, 그냥 바로.
다 잡았다, 야들아.
엥? 다 잡았네?
뭐야?
어, 전원 처치야, 이거.
야, 야, 아니, 너, 너, 나 누워있는데 다 잡혀 있어.
언제 잡았대?
몰라. 보지도 못했어.
끝. 앞에서 막자. 에 죽었다.
아, 기마래.
안, 기머리.
오판 삼선이라 그랬지?
어.
으흥.
어, 나갔는데, 누구?
아, 관전자.
관전, 관전, 관전.
아, 관전자?
아, 관전, 관전.
아, 다행이네. 싸우자.
아까 마지막에 저쪽에 무리했어.
근데 이거, 내, 내가 영상 올려도 이거 화질 좀 안 좋을 수도 있어.
라인 피도 없는데 혼자.
아, 근데 이거 라자면 나 그냥 제나타 할까?
어, 단단하니까.
형, 녹화하고 있어.
어, 녹화하고 있어. 근데 내가 그래픽 설정을 낮췄거든?
아, 그냥 괜찮아.
없어.
볼 수만 있으면 돼.
화, 화, 화질, 화질 이상할 거야, 좀.
볼 수만 있으면 볼 수만.
아, 오버워치 화질을 낮췄단 거지.
어어.
그럼 상관없어. 뭐 내가
근데 메리,
무슨 소리.
맨날 오십으로.
렌더링 오십에 천육백 곱하기 구백으로 해놨거든.
아, 그건 우리 집이랑 거의 비슷하네.
아저씨 좋다.
해상도 빼고 다 똑같아.
일부러 낮췄어.
아, 아, 야, 상대 제나타.
이게 더 잘 맞더라고. 확인.
예.
오케이.
야, 상대 루시우 제나타야.
라인은 있나? 윈디네.
아니야, 아니, 윈디야, 윈디야.
귀찮다.
호빵 좀. 호빵 깼다.
에?
어?
어, 살았다.
아니야, 낙사 안 했어, 낙사 안 했어.
우리 라인 살았다.
우리 라인 힐 좀. 루시 컷, 루시 컷.
나 힐 좀.
잡았다.
라인이 계속
나, 나 장전, 장전.
이렇게 죽어 있어, 죽어 있어, 죽어 있어.
필요해.
메르시 죽어 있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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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봐요, 디바.
야, 어.
디바 깼어, 디바 깼어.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프다. 라인 일이 없네.
야타 빼자, 빼자.
아, 근데 라인 죽, 아, 근데 라인 죽을 때 되게 비참한 거 알아?
나무를 왜 거기 있어? <laughs>
음.
이거 메르시 말고 딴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라인 죽을 때 깡통 떨어지는 소리 난다?
에?
이거 우리 절로 가지 말자.
우측으로 가자.
여기 갈라우스 지고 있을 거야.
아이씨발.
아이고 아프다 임마.
너네 송 하나잖아.
원숭이 뒤에!
한줄 잡았다.
야, 원숭이 부조화.
그거 안 돼. 그 호빵 빨리 안 깨면 내가 뒤져요 이 사람들아.
필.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깼어. 빨리 깼어, 나는.
장전, 장전.
디바 필.
이거? 이거가 어디 갔냐?
이 자리야 뽕 좀 될 것 같은데.
디바 부조화.
나 호빵.
아, 힐 좀 줄래?
또 몰래?
루시우 부조화.
야, 야, 욕 날아온다, 뒤로.
아, 야, 죽겠다, 나 이거.
아.
아이씨.
아니, 이게 우리가 라인이 잘리고 시작해서 뭐 어쩔 수가 없었어, 이번 한판. 우리 힐러 없어, 거기?
아, 내가 젠야타 개피 만들어놨는데, 해놨, 해줬어.
응, 반피로 나오더라.
야, 나 자산 있는데, 있는데 바로 갈래, 그냥? 아, 죽었네?
아, 우리
어. 얘네 메르시도 없으니까 그냥 탱커 다 묶어버려. 뽕도 있어. 없네?
저거 벽에다가 모으면 되겠다. 아, 방금 썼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얘네, 얘네 조합이, 얘네 다 퍼져 있어.
디바 부조화. 한조 필, 상대 한조 필.
아, 뭐야, 먹혔다.
야, 왼쪽, 왼쪽 목표. 아, 왼쪽. 아니, 나 죽었다.
와, 머리 짧다.
아, 한조.
아, 나 초월 온인데, 이거.
야, 이쯤 되면 바꿔야 돼.
아. 힐러 없어. 피 관리해야 돼.
어, 다 죽였다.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들어갈 순 있어.
피가 없네?
우리 초월, 초월 있긴 한데. 안 돼!
아!
강산이요!
<laughs>
왕겨.
<laughs>
뭐했어, 바보야.
강산이요!
강산띠.
감, 갑니다.
<laughs>
아니, 저기.
먼저, 먼저 퇴근.
<laughs>
형, 그거, 그거, 형, 형. 형, 제냐, 젠야타가 허경영처럼 공중부양해서 못 넘어가. <laughs> 허경영이야?
먼저 퇴근해볼게요.
아, 난간 부서져 있는 줄 알았지.
<laughs> 허경영.
<laughs>
이거 윈스턴 녹일 수 있게 방벽 깨는 거 말고 그냥 깡으로 때려 부술 수 있는 거 그냥 리퍼를 넣든지.
리퍼. 근데 리퍼 나오면 그 원거리 뗄 게 없잖아, 우리가.
내가 직접 때리면 된다 가서.
나 있어, 나. 나 있어, 있어.
원거리를 <laughs> 라인이 때린다고? 아, 그럼,
제나타 있어, 제나타.
해보자.
그럼 나 라이트 세이버 들어야지.
해보자.
이거 부조화 먼저 봐줘야 돼. 나 부조화 탱커 먼저 달아줄 테니까 탱커 먼저 녹이자, 들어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저 뒤로 돌게요.
상대 여기 음파살 있어.
화살 바뀌었어.
와, 와마?
아이고 미친놈들.
윈스턴 부조화.
윈선, 윈선. 와우.
호빵 존나.
디바 부조화. 윈스턴 다시, 윈스턴 부조화.
내일 그만 처먹어서 이 사람들아.
아, 야, 이거 깝이다.
와마.
상대 한조 컷.
리퍼.
아, 호빵을 빨리 깨는데.
형, 윈스턴 원탱해.
오케이. 싸우자, 부수자.
리퍼는 빠져도 되고 이제 하고 싶은 거 하면 되고 리퍼.
오케이, 오케이.
부수자. 어이, 강산띠.
솔직히 둠피가 리퍼, 리퍼가 좋은 거 같아, 나는. 리퍼 개찐따.
야, 부조화 붙여봐. 쪘다 붙여나?
와, 저 미친놈들.
한조 부조화.
한조 보자? 한조 물고 올게요. 아, 넘어갔다, 넘어갔다.
젠야타 보자. 상대 젠야타 부조화.
가자, 가자, 가자.
뭐야?
뭐야, 죽었네?
아, 제 마우스로 때릴 거야.
용 날아와요, 정면.
야, 뭐해, 뭐해, 뭐해.
야나 죽었다. 뭐하노?
아나, 아나 실화냐?
우리 아나 트롤이다.
가서 죽어.
잠시만. 아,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용띠신가 보네. 용 왜 이래 좋아하노?
에?
한조 부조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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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아, 나 죽는다 이거. 뒤에 윈스턴 들어왔어 얘들아. 야, 이번 나노 겐지 있어.
윈선 보자. 확인.
아,
아, 이거 조금 빡세다.
한조를 먼저 봐야 되는데, 우리가.
아, 아포, 아포.
그 윈스랑 겐지가 같이 한조만 물러가주면 되는데.
아, 초월온.
윈겐 같이 갑시다. 한조.
초월 용검 가자, 그럼.
가자, 가자, 가자. 같이 들어가실게.
나노 겐지 가면 돼. 나노 겐지 그냥 초월 용검 갈 필요도 없어.
나노겐지 가면 내가 갈게.
고. 윈스턴 부조화.
걔 나 물렸어.
나 힐 꽂아줘야 된다 이거.
꽂아줘야 된다는데.
안 주네.
나 뒤에 있어서 안 보여.
먹어 먹어 먹어.
한조 개피. 한조 컷. 야, 루시우 개피인데?
우리 아나 있어.
야이!
<laughs> 왜 죽었어? 디바, 디바 개피.
솔저 플리넣는데?
솔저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정면, 정면, 알아.
내 쪽에.
원숭이 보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죽일 수 있어.
야, 뒤에 필. 아, 씨발 이거 나 한 명만 케어하러 와주지.
아, 미안해요.
네. 또 죽어가지고.
아, 미친. 부조화가 이러, 야, 부조화 쳐먹고 포커싱 오진다.
와, 진짜 저 한조.
야, 아나 빼라, 아나 빼라.
전투 하나야, 전투 하나.
한조, 한조 딸핀데.
야, 딜만 넣는 거는 그거야, 그거 완전. 뭐야, 쪼낙.
나 딜 안 넣었어.
그래?
이번 라운드 주고 조합을 바꿔보자 우리 어떻게.
한 비비, 비벼봐.
나는 비빈다. 아, 안 돼.
와, 자력 꺼냈네. 미쳤다. 최종병기 꺼냈다.
<laughs>
최종병기 나왔다.
얘네 겐지도 없는데 바스티온 아까 깜짝으로.
음?
어, 그건 좀.
그건 아니지?
<laughs>
<laughs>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예, 아예, 아예 파라, 파라 들어버릴까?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뭐야, 내가 윈스턴 하면 돼.
그런가?
어! 한조님이
독일의 둠피가 뭐 좀 해줘야 되는데.
내가 할 게 없어.
막, 막 사, 사 초에 한 번씩 뚝배기 다 깨줘야 돼.
사초에 한 번씩 뚝배기 끼래, 와.
똥이들이 내 앞에 계속 있는데 어떻게 또 빼기를 깨?
상대 똑같이 윈디다 이거.
아, 모로야, 물리면 콜 좀 해줘. 저기요?
어.
어, 어이구, 뭐야. 내가 뒤지네?
아, 야, 죽는다 이거. 빼야돼, 빼야돼, 빼자, 빼자.
와, 나 진짜 저 호빵.
거기 힐 안 들어가.
아, 저 한조마크가 우리 그냥 윈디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음.
아, 윈스턴 할 사람 내가 디바 꺼낼게.
윈스턴.
젠야타 짤.
오케이. 아, 그냥 가.
좋아, 좋아.
일단, 일단 그냥 가봐.
야, 방금 안 돼, 힐 안 돼.
아, 이거
아이고.
원숭이 보자, 원숭이. 원숭이 개피.
필, 필 컷.
컷.
가자, 가자.
둠피, 둠피. 나이스.
또 꼈어.
나이스. 거점 먹자, 거점.
좀 먹자, 거점.
거점 봐줘, 같이. 한주 컷, 나이스.
우리 방벽 온.
우리 디바, 디바 좀.
오케이, 소리방벽 온 확인.
와, 이거 다 떨어지겠네.
아니, 안 떨어졌어.
아, 왜 죽었냐? 아, 씨발 밀렸다 이거. 우리 케어해줘야 돼. 나노 그냥 줘.
디바 좀 힐 줄래?
랑 원숭이.
필, 필, 필.
아, 아깝다. 나 케어가 안 들어왔어. 아쉽.
이건 채, 어, 그냥 빼자, 빼자.
쟤네 궁이 윈스턴 궁이랑 둠피궁 빠졌단 말이야.
아, 참말로 저놈들.
솔도 아까 빠졌고.
어.
아, 해볼만 한 것 같아. 바로 가볼까?
가보자, 나 비트 킨다.
어, 켜, 켜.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어, 미안.
뭐야.
아, 테이블에 돌진이 막혔어!
한조 컷, 상대 한조 컷.
아, 컷 아닌데?
어, 뭐야, 컷이야, 컷.
아, 컷이다, 컷이다.
보고 할래.
그렇게 하고 있었나 보네.
나, 내가 그럼 트레할게.
까비, 까비.
진짜 저 돌격조합 만든 미친놈들 때려 죽여야 돼.
컷, 컷, 컷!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가보자. 천천히 일 받으면서 가자, 이거.
야타 죽였어. 천천히, 천천히.
뭐야, 이거 왜,
어, 뭐야, 떨어.
뭐 홈런이야?
나이스, 가자.
아, 뭐야, 한조, 아. 한조가 문제네. 덮쳐, 덮쳐, 덮쳐. 포커싱.
와, 머리, 씨.
덮쳐봐, 이거. 이속 꼈어. 아, 이거 초월이라.
나.
한조 컷.
할만한데. 저, 저 뒤에 석양 땡겼는데요.
뒤에, 둔피필, 뒤에 둔피필.
알아, 알아, 알아. 왔어.
아이고, 숨 쉴 수 있는데.
아, 미친.
아이고.
까비, 까비.
아쉬움.
끝이야?
아까워랑. 다 넣었어? 와우. 와우.